안녕하세요. 다나암요양병원 원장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김기태입니다. 자, 오늘은 불안증이 생길 때 대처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방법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불안증이 생길 때 가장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움직이는 것입니다. 장소를 옮기는 것입니다. 좁은 곳에서 트인 곳으로, 복잡한 곳에서 한가하고 단순한 곳으로, 그리고 좀 더 멀리 볼 수 있는 곳으로 위치를 옮기는 것만 하더라도 불안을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시각적으로나 청각적으로 듣는 것들이 바뀐다면은 뇌가 진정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자, 티비가 계속 울리는 방안보다는 시원한 공기와 새소리가 들리는 베란다가 불안을 낮추는 좋은 장소일 수 있습니다. 자, 장소를 옮기셨는데도 불안을 느끼신다면 이런 방법들을 한번 해보십시오. 아주 간단하지만 많은 경우 효과가 있습니다. 자, 가장 쉬운 방법은 심호흡을 해보는 것입니다. 숫자를 세면서 천천히 들이쉬고 천천히 내뱉는 활동을 몇 번 반복하면 조금 불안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교감신경계를 진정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극심한 불안이나 호흡곤란, 그리고 두근거림이 심하다면은 봉지호흡이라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봉지호흡은 우리 몸의 이산화탄소 농도를 높여서 자율신경계가 부교감신경이 맥박수를 떨어뜨리도록 해서 불안을 낮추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세 번째로는 이완요법이라고 하는데 가장 어렵지 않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긴장과 이완을 반복함으로써 점차적으로 안정을 시키는 방법입니다. 제가 간단하게 시연을 해보겠습니다. 자, 편안하게 앉아서 한 오 초간 서서히 몸에 힘을 주게 됩니다. 모든 근육에 힘이 최대로 들어갈 수 있도록 천천히 힘을 주십시오. 그리고 다시 십 초 정도 완전히 뺀다라고 생각하고 천천히 이완을 하십시오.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이런 긴장과 이완의 방법을 반복하다 보면 이완에 더 집중을 하게 되기 때문에 불안이나 불안에 따른 신체 증상을 조금 완화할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서늘한 곳보다는 따뜻한 곳이 불안을 낮추는 좋은 환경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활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음악을 듣거나 반복되게 글을 읽거나 이런 것들이 무슨 도움이 되겠느냐 하겠지만은 사실은 그거 자체가 도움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뭔가 뇌에서 인지적인 활동을 함으로써 감정적으로 불안한 것들을 뇌에서 잠깐 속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자, 불안증으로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은 항상 의료진들이 상비약을 처방하게 됩니다. 이 상비약은 항불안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항불안제는 습관성이 약간 있기는 하지만은 오 분 안에 작용하고 빠른 속도로 긴장을 늦춰주기 때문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불안증이 많이 치료가 되신 분들은 이 약을 지갑 속에 들고 다니는 것만 해도 많은 효과를 봅니다. 자, 아까는 증상이 생겼을 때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부터는 우리가 불안을 느낄까봐 불안을 느끼는 경우도 있습니다. 바로 생각 때문인데요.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하면 일상생활에서 다룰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불안을 생각할 만한 틈을 줄이는 것입니다. 오래 생각하는 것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항상 부정적인 생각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오래 생각하는 걸 멈추셔야 됩니다. 또한 매시간 휴대폰 알람을 맞추고 뭔가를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자, 가벼우면서도 긍정적인 무언가, 예를 들면 편안한 노래를 따라 부르기, 가사나 리듬에 집중하기, 좋은 구절 읽기, 좁은 공간을 떠나 오 분이라도 바람을 쐬자, 이런 것들을 휴대폰 알람에 맞추고 정기적으로 한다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또 한 가지는 이제 불안이라는 것들을 너무 부정적인 증상으로 보지 말자는 것입니다. 불안이라는 증상을 좋게 생각합시다. 우리 몸의 중요한 방어 기능이고 단지 심하게 반응하는 것, 그리고 없애기보다는 달래고 조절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항암 치료 중인 환자분이라면 부딪혀서 이겨내려고 하지 마세요. 암이나 항암제와 싸느라 정상 조직들은 늘 피곤합니다. 당연히 긴장도가 높아져 있고 불안을 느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오히려 적극적인 치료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불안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 다뤄봤습니다. 이 유튜브를 찍고 있는 저도 지금 약간 긴장이 되고 처음에 할 때는 굉장히 긴장이 많이 돼서 두근거리고 숨도 차고 그랬습니다. 반복해서 하다 보면 또 안정이 되고 도움이 될 수 있는 활동들이 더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꾸 피하려고만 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반복하도록 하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